저번에 얘기했죠. 우리가 올라갈 수 있는 거. 그렇기 때문에 지금 강한 업종은 순환매로 바꿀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제가 얘기하는 거는 우리가 주도주를 따라가기에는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이 매수매도 하기는 되게 어려워요. 저번에 얘기했죠. 우리가 올라갈 수 있는 거를 말씀드렸어요. 가장 현명한 거는 우리 경찰분이 범인을 잡을 때 가장 현명하게 갈 수 있는 방법은 뭘까요? 왕성했을 때 범인을 잡는 것보다는 범인들이 잠자고 있을 때 가서 잡아오는 게 훨씬 더 편하죠. 그게 뭐냐? 잠복매매라고 합니다. 흔히들 잠복매매 때 우리가 매수매도를 하는 거죠. 그렇기 때문에 잠복매매 때 매수할 수 있는 전략을 짜야 되는 거예요. 주식시장도 똑같아요. 지금은 아직 움직이지 않지만 이제 강하게 움직일 수 있는 상황들에 있는 종목들.
핸드폰으로 이런 문자나 전화를 받으셨나요? 카카오톡에서 이런 채널을 보셨나요? 주식 챔피언을 사칭하는 카카오톡 채팅방 채널에 이어 스팸 문자 전화도 발생하고 있습니다. 주식 챔피언 대표번호 1644-6646 이외의 번호로 연락드리지 않습니다. 유의해 주시길 바랍니다. 타 번호로 연락을 받으신 분들은 즉시 차단해 주시길 바라며 피해가 발생하지 않도록 각별히 주의 바랍니다.